안녕하세요. 참보드 키쌤의 영상 챌린지 공감실험 예스입니다. 누군가 나의 마음이나 생각을 알아주면 겉으로 혹은 속으로 yes를 외친 적 있으시죠? 자, 텔레파시를 연상시키는 커뮤니케이션 게임 공감실험 예스. 영상 챌린지 챕터 일에서는 키쌤이 단어 사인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공감카드 두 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시작합니다. 마법사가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면? 이라는 질문에 키쌤은요, 투명인간이라는 단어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공감카드 두 장을 찾아주세요. 저와 생각이 일치하실 수도 있고요. 다르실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의 선택이 더 멋질 수도 있거든요. 제가 선택했던 카드는요, 삼 번, 사 번이었어요. 왜일까요? 아마도 아무도 모르게 외출하고 싶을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밖에도 육 번이랑 칠 번 카드도 살짝 고민을 했었는데요. 먹으면 투명인간이 되는 약? 음, 그리고 투명인간이 되는 것이 행운인가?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여러분들도 재미있는 선택과 이유를 만들어 보셨나요? 직접 듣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 챕터 일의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 제시된 물체 카드도 잘 탐색해 주시고요. 질문은요, 지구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저는 카드 두 장을 마음속에 떠올리고요. 산림보존이라는 단어를 드릴게요. 직관적으로 찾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너무 쉽죠?
네, 키쌤은요, 오 번과 칠 번 카드로 산림보존을 말씀드렸네요. 그 밖에 지구를 위해 할 수 있는 일들 중에 보석과 돈으로 환경보호단체에 기부를 할 수도 있겠는걸요? 모두 재미있게 생각해 보셨어요? 자, 이번에는 챕터 투 스토리텔링입니다. 랜덤으로 주어지는 번호에 맞춰 사물카드를 연결하고 스토리텔링 해보기예요. 스토리텔링의 서브 주제는요, 육하원칙으로 카드 이어가기입니다. 카드는 일곱 장이 주어지는데요. 공개되는 번호는 여섯 개일 거예요. 번호 카드에 맞게 카드를 연결하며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오, 카드가 공개되었는데요. 사 번, 육 번, 오 번, 일 번, 이 번, 칠 번입니다. 육하원칙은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하였는지 순으로 이야기를 만들면 좋겠는데요. 우선 사 번인 강아지가 육 번의 부츠 한 짝을 가지고 심심하게 놀고 있는데 오 번의 성에서 초대받았습니다. 그리고 일 번과 이 번의 주사위와 축구공을 가지고 놀 친구를 만나서 마지막 칠 번으로 완성해 볼게요. 행복하게 놀았습니다. 어때요? 그럴듯했나요? 자, 한 번 더 해보실래요? 이번에는 어려운 그림도 있고 친숙한 그림도 보이네요. 이 중에서 여섯 개의 카드는 몇 번이 선택이 될까요? 번호를 공개해 보겠습니다. 칠 번, 일 번, 사 번, 육 번, 삼 번과 오 번입니다. 와우, 칠 번은 히어로인가요? 그러면 히어로가 로 시작되는 이야기를 만들어야겠는데요. 일 번의 핸드폰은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까요?
히어로가 핸드폰도 없던 시절에 이렇게 시작하면 어때요? 그 다음에 사 번은요, 지구예요. 지구에서 도움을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로 연결해 봤어요. 그리고 육 번은 방향 표지판인데요. 음, 히어로가 낯선 지구에서 길을 잃었었을까요? 삼 번에 빈 병 속, 유리병 속 편지? 어떻게 연결해야 될까요? 길을 잃었을 때 방법을 찾아주는 노파 한 분을 만났다. 어려웠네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스토리텔링을 마무리 지었는지 참 궁금하지만 상상하는 걸로 저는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보드게임은 참 다양한 영역의 교구들이 많지만 이렇게 상상력과 어휘력을 완성시켜주는 교구도 좋은 것 같아요. 같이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완성시켜